민주당에게 이렇게 제안하고 싶습니다. 현직뿐만 아니라 이번 정권 들어서 청와대와 정부 그리고 공공기관에 한 번이라도 몸담은 모든 전직, 현직 인사들은 몽땅 조사를 하도록 합시다. 지금 부동산 관련돼서 전 국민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부동산 전수조사 관련돼서는 야당에서 어떤 문제가 나올 때까지 조사하려고 하는 듯한 그런 마치 비가 올 때까지 제사를 지내겠다는 말하여 인디언 기우제 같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민주당이 지난주에 국회의원 삼백 명 전수조사하자고 해서 우리 국민의힘이 전원 동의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재보궐선거 후보자를 포함해서 선출직 공무원 전수조사하자고 나서고 있습니다. 부동산 투기 관련돼서는 어떤 의혹도 반드시 해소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민주당이 이렇게 제안을, 민주당에게 이렇게 제안하고 싶습니다. 현직뿐만 아니라 이번 정권 들어서 청와대와 정부 그리고 공공기관에 한 번이라도 몸담은 모든 전직, 현직 인사들은 몽땅 조사를 하도록 합시다. 민주당 정권 하에 만연된 부동산 부패가 오늘에서야 일어난 일은 아닙니다. 이미 지난 이천십팔 년 경기도 과천 일대 신도시 정보 유출 사건, 그리고 흑석동 재개발 예정지에 상가를 매입한 청와대, 전 청와대, 당시 청와대 대변인 사건, 그리고 현재 투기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많은 현직 그리고 관련된 민주당, 민주당 인사들을 보십시오. 현 정권 들어서 있었던 수많은 부동산 투기 의혹 사건들이 공공연하게 이어오다가 이제서야 제삼 기 신도시 땅 투기 사건으로 폭발한 것입니다. 이쯤 되면 부동산 투기로 부패한 기득권은 바로 민주당이고 민주당이 모든 책임을 져야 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